소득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는 미국에서 내야 할 세금을 연체하고 있는 체납자들이 여권갱신 거부, 유효 여권 취소라는 벌칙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패스트법에 따라 올해도 세금을 연체하고 있는 체납자들에 대한 여권 제한 조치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오만 천 달러 이상 세금을 내지 않고 연체하고 있는 체납자 삼십육만 이천 명의 명단을 여권을 관할하고 있는 국무부에 보냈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무부는 체납자 명단에 들어있는 삼십육만 이천 명에 대해서는 우선 여권갱신을 신청해 올 경우 기각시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나아가 아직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여권에 대해서는 더 이상 쓰지 못하도록 취소시킬지도 검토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연방정부는 현 단계에서는 여권갱신 신청만 기각시키고 있으며 유효여권 취소 조치는 추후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체납자에 대한 여권 제한 조치를 발표하자 여권갱신 거부를 피하기 위한 듯 이백이십여 명이 천백오십만 달러에 밀린 세금을 납부했으며 한꺼번에 백만 달러 이상의 체납된 세금을 납부하고 여권갱신 기각을 모면한 사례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올해 기준으로 오만 천 달러 이상의 세금을 연체하고 있다면 고액 체납자로 생각할 수 있으나 여기에는 세금 원금과 빠르게 불어나고 있는 벌금과 벌금의 이자까지 포함되는 것이어서 의외로 중소상인, 서민들도 포함될 수 있으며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밀린 세금이 있는 체납자들은 하루속히 아이알에스와 접촉해 세금 분할 납부 계획 등에 합의하는 등 조치를 취해야 여권갱신 거부나 여권 취소라는 제한 조치를 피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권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체납자들 중에서 전선에 나가 있는 미군들과 연방 재난지구에 살고 있는 거주민, 파산 절차 중인 경우 신분도용 등의 피해자 등에 대해서는 체납자 명단에 올리지 않고 국무부에도 통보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